그 목숨을 버려가면서 양떼를 먹였은즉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양식이 이렇게 풍성하네요. 엄청나게 먹이고 계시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이제 기억하시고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이제 하나 드리고 싶어요. 이제는 목자가 됐어. 베드로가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아, 그렇구나. 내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잃어버린 양떼를 찾으러 가는 거구나. 저 초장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막 이제 돌아다니는 거예요. 다니면서 그가 책 두 권을 써. 성경에서 베드로가 쓴 책이 뭐냐면 첫째는 베드로 전서야. 베드로가 먼저 써서 보냈다. 앞전자, 책 서자. 베드로가 쓴 첫 번째 책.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베드로 후서야. 이렇게. 그런데 베드로 전서 5장 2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베드로도 예수님께 이런 명령을 받고 자기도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말년에 쓴 글 가운데 양 치는 얘기를 또 자기도 쓰고 있어. 뭐라고 쓰느냐? 이것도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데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해라. 저는 여기서 이거를 읽으면서 뭘 생각했냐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말씀한 거죠. 그죠? 양떼를 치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겠죠. 그걸 따라 하는 거예요. 근데 자원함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양무리를 자원함으로 하는 거죠. 근데 양무리를 치는 것이 베드로 자기가 듣기는 생명을 바치는 거예요? 안 바치는 거예요? 생명을 바치는 거예요? 안 바치는 거예요? 네 팔을 벌리리라 그랬고 내 설교가 조금 잘 들어야 된다 그랬어요. 어린 양을 먹이는 거나 양을 치는 거나 또는 양을 먹이는 거나 그거를 하나님께 부탁을 받았고 그 다음에는 네 팔이 벌어진다 이렇게 말했고 그것은 그거 어떤 죽음으로 이렇게 말했으니까 양무리를 치다가 결국은 죽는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는 지금 그 베드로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양무리를 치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는 거예요. 자원함으로 한다라고 하니까는 편해 보이죠. 그럼 어디까지 자원할 수 있는 일은 어느 일까지냐? 목숨 바치는 일까지도 자원할 수 있어.
그래서 저는 그 총신신학대학원에 다닐 때부터 그런 생각을 해봤어. 야, 이렇게 막 해외 선교로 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해외 선교 이렇게. 나도 해외 선교로 나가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야, 이렇게. 왜? 그거는 진짜로 국내에서 선교하는 것보다 더 힘들여야 되고 때로는 목숨까지 바쳐야 되고, 국내에서 목회하다가 목회 현장에서 열정을 내다가 순교를 당하는 분은 극히 찾아보기 힘들어요. 핍박을 받아갖고 일제시대 때는 무슨 뭐 주기철 목사님이라든가 그런 분은 좀 있어도. 근데 종종 이렇게 해외 선교사로 나가면은 그 토속민족이나 토속종교나 특별히 오늘날에도 저쪽 그 어떤 그런 그 아랍권 그런 데로 가면 이렇게 순교를 지금도 엄청나게 많이 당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말씀에 의하면은 그게 그 선교사에게 저주예요, 축복이에요? 저주예요, 축복이에요? 축복이요, 축복. 그러니까 여기 교회는 세상 가르침하고 틀려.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지역에 죽어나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전도를 이제 합시다. 근데 전도는 하나님이 하는 거죠. 저절로 된다라는 거죠. 저절로. 한번 따라합시다. 저절로 된다.
저절로 된다.
이렇게 순교까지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죠? 여러분들 오늘 전도하다가 여러분 죽습니다 그러면 전도 나올 사람 있겠어? 나부터라도 안 나갈지 몰라. 아, 무슨 일 안 생기나? 어디서 오라고 전화 안 하나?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전도하는 거는 뭐 얼마나 사실 편해. 얼마나 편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쫙 보면은 아, 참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게 약물이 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랬죠. 한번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 왜 전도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은 그 영혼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베드로처럼 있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러고만 있는 거예요. 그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 네가 목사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힘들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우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맨 처음에 기도 제목이 뭐예요? 기도 제목이 이 영권 장악이죠. 교회와 주변과 어때요? 이 고린도후서 4장 4절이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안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복음을 전해도 복음을 받지 못하도록 안 믿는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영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그놈을 먼저 제압해야 되죠.
그래서 영적 장악력을 가져야 된다. 교회와 교회 주변과 이 동네와 가정과 직장과 어디에도 어떤 하나님을 반대하는 악한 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먼저 쳐부시고 그 다음에 그 영혼을 얻어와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그렇죠? 근데 이것이 되고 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해야 돼요? 뭐냐면 사랑이야. 사랑, 사랑. 주여, 내가 그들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을 진짜 사랑하게 하옵소서. 진짜 이 지역 주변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제 성경 말씀을 읽으면 피부에 안 와닿는 이유는 뭐냐면 성경 말씀과 같은 마인드로 우리가 살지 않고 현실 세계 기준적 마인드로 우리가 살아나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하지만 오늘 말씀도 보면은 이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이걸 이미 그걸 치다 자기는 이미 순교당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자원함은 어디까지냐? 죽는 그 일을 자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양무리의 본이 되고, 할렐루야. 하지만 그렇게 어려움이 있어도 목자장이 나타날 때, 목자장은 뭐예요? 분대장이면 뭐죠? 군대에서 분대 인원의 우두머리를 말해요. 소대장은 소대 인원이 한 25명 돼. 소대 인원의 장이요. 중대장은 한 100명가량 돼. 100명 병사의 장 우두머리요. 목자장은 뭐야? 많은 목자들의 우두머리야. 그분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기도 예수님이 심판하러 나타날 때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목자에게 양무리를 얘기하니까는 분위기 따라서 목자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여러분 훌륭한 셰퍼, 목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친구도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이 될 수 있어. 내 부모님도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말을 갖다가 지식으로 논리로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레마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의 은혜를 받고 마음에 잘 심어놓고, 그 다음에 베드로가 전도 선교할 때 하는 말처럼, 바울이 할 때 내뱉는 말처럼 그걸 레마 말이라 그래요. 그러면 그게 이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자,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앞뒤 전후 좌우가 시계 톱니바퀴 맞듯이 의미와 뜻이 딱딱 맞아 떨어 들어가죠.
아멘.
성경책은 무식하게 무조건 믿어야 할 책이 아니에요. 그런 책이라면요, 여기 있는 황 목사는 목사가 안 됐을 거예요. 나는 너무 예수를 믿어보자 그래서 맨 초창기 땐 그래서 한번 교회를 갔지만, 교회 자리에 딱 앉아서 내가 성경을 보니까, 이야, 이 성경은 어떤 과학 연구 논문보다 더 정확한 책이다. 이거는.
이거는 뭐 일목요연의 일목요연이죠. 그러니까 믿을 만한 가치가 있고, 그리고 아니 믿을 만한 가치가 아니고 믿어지고.
아멘.
그래서 믿으려고 노력하기보다 믿어져야 돼. 믿어져야 돼. 믿어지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용은 똑같이 알아도 그렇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하고 전혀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제 마칠게요. 목숨 바쳐 하나님 사랑한다는 건 뭐냐? 따라합시다. 교회에서 입으로만 하지 말자.
교회에서 입으로만 하지 말자.
네, 내 이웃, 내 가정을 돌아보자.
내 이웃 내 가정을 돌아보자.
한 번 더 합시다. 죽기까지 하는 사람도 있는데
죽기까지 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거저할 수 있다.
나는 거저할 수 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거 전도는 절로 되는 줄 믿으시고 영혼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